자, 여러분, 오늘은 PCE 결과가 나왔습니다. 전반적으로 예상에 부합하는 모습이었죠. 코어 기준으로 전년 동기 대비 2.8% 올랐고요. 전월 대비로는 0.2% 상승했습니다. 헤드라인 전년 동기 대비 2.7% 상승, 전월 대비 0.3% 상승이었습니다. 물론 이 3%를 밑도는 물가가 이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많이 걱정할 부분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연준 목표인 2%로 빠르게 떨어지는 그런 보장도 지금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도 저것도 아닌 그런 지표였다고 오늘 시장은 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세부 지표를 보면 몇 가지 좀 인상 깊은 것도 있는데요. 먼저 이 실질 개인 소비 지출, 이게 월간 기준으로 마이너스가 나왔습니다. 이게 뭐냐? 그러니까 가계가 상품과 서비스를 구매하는데 지출한 총 금액을 나타냈는데 이 실질이라는 얘기가 들어간 걸로 봐서 여러분 짐작하시겠죠? 인플레 영향을 제거한 순수한 소비 증가율을 보여줍니다. 근데 이게 마이너스가 나왔다. 쉽게 말해서 이 구매의 수량 자체가 줄어들었다. 이렇게 러프하게 해석해도 무방할 겁니다. 이런 점은 최근 스타벅스의 매출 감소, 맥도날드의 매출 감소 이런 거와 결부시켜서 어떤 경제의 밑바닥이 좀 둔화되고 있다, 이런 의미로 해석이 가능하고, 그 근거가 이제 아, 정말 PCE로도 나오는구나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요. 근데 보시면은 지난 2월에도 이게 한번 마이너스가 나왔거든요. 바로 3월 0.4, 4월 0.5로 이렇게 뒤집으면서 다 반전 스토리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달에 마이너스가 딸랑 나온 거 하나만 보고 아, 이제 미국 경제 확연하게 체력이 떨어졌구나 라고 판단하기엔 좀 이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또 하나의 지표가 나왔죠. 시카고 PMI, 이거 정말 낮게 나왔습니다. 35.4가 나와가지고 이게 50이 기준이죠. 50 이상이면은 이 시카고 지역 제조업 부분이 좋은 거고 50 미만은 경제 위축인데, 이게 지금 5년 그래프 보시면은 코로나 직후만큼 내려갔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지금 내려간 거죠. 이 지역은 정말 경기가 안 좋은 겁니다. 시간을 좀 넓히면은 얼마나 심각한지가 나오는데, 이게 사이클이 보이시죠? 거의 사이클상 가장 밑단까지 추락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데이터도 약간 균형 있게 봐야 되는 게, 시카고가 미국 제조업의 중요한 지역인 것은 맞죠. 하지만 제조업은 미국 GDP의 주인입니까? 아니죠. 제조업은 미국 GDP에서 약 11, 12, 13 정도, 이 정도 차지합니다. 전체 고용에서 차지하는 비중 10%가 좀 안 됩니다. 그리고 시카고는 미국 제조업 전체에서 뉴욕도 있고 어디도 있고 텍사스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만 일부일 뿐이죠. 중요한 지역인 건 맞지만 시카고 미국 전체 이런 개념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카고 제조업 경기가 나락으로 갔다, 이거는 맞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미국 경기 전체가 엄청난 위기를 겪고 있다, 이거는 반드시 그렇다고 말하기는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특정 입장의 편을 들 수 없지만 아마도 이런 내러티브가 오늘 PCE를 지켜본 시장의 속마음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경기가 둔화되면서 얻을 수 있는 금리나 혜택은 뽑아먹고 지금 뭐 나 알겠어 그래. 경기 일부가 확실히 둔화되는 건 알겠어. 하지만 지금의 미국 경제는 AI 기대감, 선거 특수, 그리고 풍부한 유동성으로 가는 장이기 때문에 이 정도 시카고 PMI가 코로나 직후의 최저 수준이다. 3달 만에 실질 개인 소비 지출이 마이너스 나왔다. 이 정도는 그냥 뭐 잽 정도에 불과하고 대세를 거스르기는 힘들다. 이렇게 본 것 같습니다. 아마도 그렇기에 오늘 장 보시면 다우지수 1.5% 상승하고요. S&P 500 오르고 채권도 오늘 좋아서 채권도 많이 올랐습니다. 나스닥만 약보합이었지만 이 정도면은 모두가 해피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 무엇보다 시장이 증시를 위태하게 보는데 어떻게 빅스 지수를 10% 넘게 빼겠습니까? 시장은 아직까지 누가 뭐래도 bull 이렇게 외치는 것 같습니다. 과연 이 사이클의 끝에 뭐가 있을지 저도 정말 궁금해집니다. 트럼프 유죄 판결이 화제를 끌고 있습니다. 네, 유죄 판결 직전에 나온 통계지만 설문조사가 직전에 이뤄졌지만 우리가 하나 인상 깊게 보고 가야 할 데이터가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뉴욕에서 저도 가끔 사람들한테 물어봐요. 이 현장에서 느끼는 지금 대선 판세가 좀 어떻습니까? 이렇게 여쭤보면 뉴욕에서 오래 사신 분들은 본인의 선호 정당을 떠나서 이렇게 거의 얘기를 합니다. 여기 뉴욕에서 트럼프 지지한다고 하면은 뭐 거의 또라이 취급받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5월 말에 조사된 이번에 뉴욕에서 나온 판결 직전에 나왔던 설문조사 보면은 에머슨 칼리지가 한 건데 뉴욕에서 바이든 지지율이 48이고요. 트럼프가 41입니다. 그럼 뭐야? 바이든이 압승이네. 근데 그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힐러리를 이겼던 선거에서 이겼던 지난 2016년에 뉴욕에서 둘 간 격차가 22.5%포인트였습니다. 4년 전에 바이든이 트럼프를 뉴욕에서 23.2%포인트 차로 이겼어요. 근데 지금 지지율 차이가 고작 7%포인트입니다. 게다가 뉴욕에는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 살죠. 민주당도 공화당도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소위 무당파. 무당파만 빼놓고 설문조사했더니 트럼프가 43, 바이든이 33이 나왔습니다. 트럼프가 무당파 민심을 잡고 있는 겁니다. 공화당 후보가 뉴욕에서 선거에 이긴 거는 대선 사상 1984년 레이건 대통령 때 빼고는 없었다고 합니다. 완벽한 이 blue state인 거죠. 근데 여기서 지금 지지율이 7%포인트밖에 안 난다. 이거는 트럼프의 지금 열기가 상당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그런 결과입니다. 물론 이번 판결로 인해서 트럼프를 지지하는 사람의 일부가 바이든으로 옮겨갈 수 있죠. 분명히 설문조사에서도 그런 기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또 이 위기 상황에 처했다. 이런 게 표심 결집으로 이어지면서 트럼프 집토끼들이 똘똘 뭉쳐서 지지세가 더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이번 뉴욕 설문조사 참고 데이터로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그로 썸네일과 함께 불앤베어 이렇게 요약해 보았고요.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많은 사랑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